안녕하세요. crom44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요. 네. 오전 아홉 시 십삼 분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팔만 삼백팔십일 달러입니다. 네. 어, 직전 제가 이제 월요일날 어, 말씀을 조금 드렸었죠. 네. 지난 월요일이었으면 언제였죠? 아, 월요일이 아니군요. 네. 어, 어디 구간이었죠? 칠십육, 칠십칠 케이 구간이었는데 아, 여기였네요. 네. 직전 영상을 이제 여기에서 올려드린 것 같아요. 네. 목표가 완성하고 이제 약 조정 후에 네, 팔십 케이 이상을 보는 게 이제 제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조정폭이 크게는 안 나왔어요. 네, 저는 이제 최대, 어, 여기까지도 이제 조정이 조금 나올 수 있겠구나. 단기적으로는 칠십일 케이죠. 네, 칠십일 점 삼 케이, 뭐 칠십일 점 사 케이 부분, 네, 주봉 종가로 직전 고점이죠. 네, 뭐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조정이 나올 걸로 생각을 했는데 그냥 큰 조정 없이, 네, 뭐 이런 형태가 나와버렸어요. 조정 파동 형태가 이 엄청난 강세장에서 많이 나오는 이제 이런 조정이죠. 네. 가격 조정이 아니라 그냥 기간 조정 거치면서 올라가 버리는 거죠. 네, 이건 뭐 러닝 플랫이라고 하기에도 조금 그렇고, 네, 어쨌든 이제 조정 구간에서 별다른 큰 가격 조정 없이 이제 한 파동 더 올리고 이제 위 채널에 부딪힌 상황인데, 일단은 지금 보셔야 될 게 Cme 갭이, 네, 제법 좀 크게 생겼어요. 네, 그래서 단기 조정은 조금 염두를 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Cme 갭이 생겼죠. 네. 이렇게 근시일 내에 생긴, 그다음 가격적으로 근거리에 있는 Cme 갭은 채우는 경향이 조금 강합니다. 네, 다시 한번 근시일 내에 생긴, 그 다음에 어, 근거리에 있는 갭은 좀 채우는 경향이 강해요. 대신 근데 이것도 뭐 무조건 채우는 건 아니고요. 네. 아마 여기서 털리신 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저도 그 댓글을 진짜 많이 받았는데 여기 보면 이제 그 갭이 몇 개 있죠. 네. 그래서 아마 물량 다 팔고 여기 갭 기다리다가 지금 상승 구간 놓치신 분들이 상당히 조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뭐 이 Cme 갭 채울 거라고 뭐 대놓고 얘기하던 어, 뭐 특정 유튜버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이게 Cme 갭은 예를 들어 가격이 여기에 있어요. 네. 가격이 여기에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 Cme 갭을 채울 거라고 기대하면 그건 조금 어불성설입니다. 네. 어불성설이에요. 그냥 여기 채울 거 기대하고 뭐 이런 데서 물량 다 털고 내려오더라도 여기에서도 못 사고, 네. 뭐 이런 데서도 못 사고 내내 여기만 기다리고 있는 건 되게 어리석은 일이에요. 네. 그래서 Cme 갭이라는 게 이제 무조건 채우는 게 아니고, 하지만 최근에 생긴 Cme 갭은 주초에 예, 채우는 경향이 아주 강하니까 좀 그 부분은 염두를 해 두시고요. 네. 항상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하는 거지, 기계적으로 Cme 갭은 무조건 채우니까 나는 여기 조정까지 물량 다 털고 현금 보존하면서 쇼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것. 되게 이제 바보 같은 이제, 어, 코인 경험 이제 많이 없으신 분들이 흔히 변한, 흔히 그 범하는 이제 실수 중에 하나예요. 네, 그래서 Cme 갭은 신경은 쓰시되 또 그게 또 무조건 채우는 것도 아니고요. 네, 근데 이렇게, 어, 최근에 생긴 그리고 근처에 있는 가격대의 Cme 갭은 좀 채우는 경향이 상당 부분 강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대략 칠십칠 케이 초반까지는 조정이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어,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요 고점 부분에서는 뭐 롱을 치신다거나 아니면, 어, 추가 매수를 강하게 불타기를 들어간다거나 하시는 거 조금 지양을 하시고요. 네. 오히려 이제 이런 자리를 조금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자리를 조금 더 노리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뭐 알트코인들은 지금 이제 워낙 유동성이 크게 들어와 있는 알트코인들이 많다 보니까 설사 비트코인이 여기까지 조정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크게 알트코인들이 이제 조정을 기대하는 거 이제 조금 무리수입니다. 네, 그냥 뭐 그대로 그냥 제갈 길 가버릴 확률도 높거든요. 네, 근데 아직 비트코인 dominance의 방향성이 아직은 조금 유동적입니다. 이대로 dominance가 훅 꺼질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어, 흡성대법이 다시 펼쳐질, 펼쳐질 수도 있는 부분이고, 대신 근데 워낙 유동성이 많이 들어온 장이니까 아마도 설사 흡성대법이 나오더라도 과거처럼 어, 주변에 있는 알트코인들을 쥐어패면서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같이 그냥 어, 토탈 차트까지 함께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조금 눈여겨봐야 될 차트는 이제 토탈 쓰리예요. 네. 지금 장기 하락 추세가 어, 뚫리기 지금 직전이죠. 네, 뚫었네요. 네, 테스트 이쁘게 맞췄네요. 보니까. 그죠? 이걸 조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죠. 네. 보시게 되면 이제 드디어 이 장기 하락 추세를 조금 복잡하신, 복잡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어, 이것만 보시면 돼요. 네. 지난 삼월부터 이어진, 어, 알트코인은 그래서 조금 이제 늦게 가고 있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네. 좀 늦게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네. 이 장기 하락 채널이 이제 드디어 돌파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꽤 오래됐어요. 네, 벌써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찍었으니까 벌써 오 년 횟수로는 거의 사 년, 오 년 가까이 된 장기 하락 채널이 드디어 뚫렸습니다. 네. 어, 꽤나 의미가 있는 거죠. 뭐 사 년 만에 일어난 일이고, 네 시간 봉 보시게 되면, 어, 네 시간 봉을 조금 보시게 되면 새벽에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테스트 캔들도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나요? 네, 알트코인은 뭐 토탈 쓰리는 비트와 이더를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의 시총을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네, 알트코인이 사 년 만에 추세가, 추세 전환의 가능성이, 가능성이 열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자면, 이제 알트코인을, 어, 길게 잡고 갈까요? 아니면 과거처럼? 네. 이거 뭐 각자 매매 방식이 다 다르니까 뭐 제가 이제 뭐 정해드리지는 않겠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그래도 네, 뭐가 더 지금 유리한 구간인가는 어느 정도는 답이 조금 나오지 않았나. 네, 그래서, 어, 알트코인도 드디어 이 하락 추세가 네, 어, 사 년 만에 뚫렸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때 이제 알트코인 최고점이었죠. 다들 기억하시는 코로나 불장. 네, 그리고 지난 삼월에 잠깐 고점이 또 나왔어요. 밈코인하고 에이아이 코인들 나오면서. 근데 그 자리가 이제 뭐 도지를 포함해서 이른바 근본 코인들 몇 개가, 어, 달리기 시작하면서, 어, 드디어, 어, 추세 돌파가 나왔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뭐 이렇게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약간, 어, 누워진 컵 핸들이 완성이 됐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그 손잡이가 살짝 지금 돌파가 나왔어요. 네, 그럼 우리는 일 대일로 최대 올라간다라고 해봤을 때 어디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자리까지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네, 꽤나 단기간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리고 긴 시간이 걸리진 않을 겁니다. 뭐 최대 여기까지도 뭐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선택은 이제 각자의 몫이에요. 여기까지 그냥 존버해서 최소한 오백에서 천 퍼센트. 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자 이런 자리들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네. 어, 앞으로 뭐 최소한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알트코인 존버하게 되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는 먹을 수 있는 장이 열릴 거라는 말씀을 조금 드렸었잖아요. Others dominance 기준으로 해가지고. 네. 네, 그건 뭐 각자 선택의 문제입니다. 네, 뭐 각자 어, 매매 방식도 다 다를 거고. 네.
그래서 최대 여기까지도 이제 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뭐 아마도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 어, 저점 대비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올라가는 코인들은 뭐 수두룩하게 나오겠죠. 네. 그냥 뭐 쉽게 말씀드리면 뭐 같은 얘기 또 반복인데, 솔라나가 여기서 또 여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이십 배가 올랐으니까. 네. 근데 같은 구간이잖아요. 네. 그냥 짱깨식으로 말하면 어, 그러면 다시 여기서 또 여기까지 솔라나 이십 배, 아니 솔라나 이제 시총이 커졌는데 이십 배가 어떻게 오릅니까? 네. 근데 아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 동안 한 채널이잖아요. 아, 솔라나 같은 코인이 이십 배를 이십 배가 올랐으면 아 지금 구간에서 여기까지 이제 존버를 하고 그대로 추세 타고 올라갔을 경우 그리 멀지 않은 기간 동안 여기서부터 여기 가는데 뭐 그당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았어요. 네. 한 육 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네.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 가는데 시간 많이 안 걸렸다고 한 육 개월 걸렸어요. 육 개월. 네. 딱 육 개월 걸렸어요. 그러면 아마도 음 이제 지난 팔월 저점 기준으로 벌써 한 이, 삼 개월은 지나버렸네요. 한 그러면 내년 벚꽃 피기 직전 정도까지만 어쩌면 존버해도 충분히 저점 대비, 예, 지금 뭐 계속 말씀드렸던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올라가는 알트코인들 꽤 나오지 않을까. 네. 아, 여기서 또 여기까지 이제 방망이 크게 잡고, 네, 과연 쓰리런 홈런쯤 되는 말로 홈런 정도는 아니고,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과거와 같은 알트코인장은 이제 나오기는 조금 힘들다라는 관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비트하고 이더리움의 dominance 자체가 상당히 조금 이제 안정적으로 변해버렸거든요. 네. 하지만 충분히 그래도 뭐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만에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 먹을 수 있는 알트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올 거라는 말씀 조금 드리고 싶고요. Others dominance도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추세가 복귀가 돼버렸죠. 아, 추세가 이제 살짝 깨졌다가 복귀가 돼버렸습니다. 네. 이제 이 얘기는 지우고, 그래서 여기 자리가 이제 좀 위험했는데, 예, 스프링판을 이제 만들어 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여기까지 다시 봐야죠. 네. 여기까지 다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추세가 이제 뚫릴지 안 뚫릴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저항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뚫려서 여기까지 가는 건 좀 가능성이 많이 낮습니다. 일단 다시 이제 복귀를 했거든요. 트랩 만들고 스프링판 만들고 여기에 아마 저항받을 확률이 여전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네. 그리고 종국에는 알트코인 저는 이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여기 수렴하다가 여기 삼각 수렴하다가 결국에 아, 추세가 아래로 빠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여기 있잖아요. 네. 여기를 와리가리 하다가 결국에 이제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네, 뭐 비트코인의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어느 정도 답은 나왔을 거라고 믿고 있고요. 그래서 토탈 쓰리는 조금 네, 어, 좀 볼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이 하락 추세가 이천십일 년 이래로 거의 사 년 만에, 횟수로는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년이니까 사 년 만에 드디어 어, 장기 추세가 돌파되었다라는 거. 네. 이게 알트코인이 계속 쭉 올라가려면 이제 이 장기 추세 아래로 내려오면 안 되겠죠. 네. 이해되셨죠? 네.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칠십일, 칠십육 케이죠. 죄송합니다. 어, Cme 갭을 채우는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좀 적극적으로 알트코인을 매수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어, 단기 조정이 여기까지 나온다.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어요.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그렇다고 지금 자리에 사, 사는 거 말도 안 되고요. 네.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요. 네. 근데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여기는 조금 적극적으로 매수를 좀 가져가세요. 네. 여기에서 산 건 굳이 조금 뭐 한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물린다라고 해서 손절할 이유는 없죠. 내려오면 이제 뭐 계속해서 좀 이제 물타기를 해도 괜찮은 구간이죠. 네. 뭐 이런 자리에서 이제 손절하는 거 아닙니다. 게다가 지금은 알트코인 쪽으로 유동성이 조금 어, 들어간 상황이니까 네. 좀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계속 강조드리지만 이제 매매가 솔직히 말하면 상당히 그냥 어, 편해졌습니다. 네. 뭐 전략이 간단하죠. 이 칠십일 점 삼 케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차트가 요 위에서 머물면 그냥 쥐고 있으세요. 네, 쥐고 있으세요. 여기가 뚫리기 전까지는 계속 쥐고 있는 겁니다. 안 팔고. 네. 어, 끝까지 그냥 쥐고 있는 거예요. 뭐 선물시장 과열되기 어, 전까지는 뭐 계속해서 쥐고 있는 거죠. 네. 다들 요것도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 네. 요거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이 선물시장 펀딩비가 과열되기 전까지는 쥐고 계시면 됩니다. 뭐 일 년으로 볼까요? 네, 일 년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때 뭐 이천이십사 년 삼월이죠. 뭐 에이아이하고 밈코인들 말도 안 되게 올라갔던 구간. 그 다음에 그 전에 보면 제가 크리스마스 전에 코인 정리하라고 했을 때 보면 또 한번 과열 구간이 표시가 될 겁니다. 이때 솔라나가 고점 찍었죠. 네. 이때 메이저 alt들은 시, 어, 작년 크리스마스 때 대부분 고점이 나왔고요. 네. 이제 시총 낮은 이제 밈코인이나 에이아이 코인들은 그로부터 삼 개월 뒤에 이제 고점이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일부 이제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과열 구간으로 접어든 게 보이시죠? 네, 보이시죠? 네. 하지만 어, 아직은 조금 그래도 여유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글래스 들어가서 funding rate heatmap 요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조금 확인을 하시고, 아, 이렇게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 과열 구간에 진입을 했다 그러면 아, 지금부터는 조금 팔아야겠구나, 조심 좀 해야겠구나, 매수는 지양해야겠구나 정도는 스스로 판단을 하셔야죠. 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어, 보이시나요? 네. 어, 단기적으로 funding fee가 어, 과열된 거 보이시죠? 네. 단기적으로 funding fee 과열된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뭐 과거 사례를 뭐 조금만 보더라도 이런 구간들에서는 단기 조정이 왔거든요. 네, 따라붙는 어, 개미들 롱털이 한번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funding fee가 조금은 단기적으로 과열돼 있다는 거. 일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아직도 좀 여유가 있어요. 네, 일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아직 여유가 한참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는 아직 장기적으로는 조금 더 갈 여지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하지만 어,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조금 과열 구간에 진입을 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아마도 Cme 갭을 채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충분히 해볼 수 있고, 만약에 Cme 갭을 채웠을 때 대략 칠십칠 케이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좋은 음, 추가 매수 자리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은 알트코인을 짧게 어, 구간 수익을 노리시기보다는 조금 길게 잡고, 네, 최소 뭐 투런 쓰리런 홈런은 노리셔야 되는 거. 대신 이천십칠 년, 십팔 년이나 이천이십일 년과 같은 그냥 알트코인 하나 잡아서 만루 홈런을 그냥 치는, 끝내기 홈런을 치는 그런 이제 어, 알트장은 아마도 영원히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 수량은 철저하게 관리하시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네. 뭐 비트코인은 좀 위험성 있는 비트코인 다 리스크 제거하셨다면 평단 같은 경우, 뭐, 뭐 저 같은 경우에 좀 높은 평단에서 사진 비트코인은 다 제거를 했어요. 칠십일 점 삼 케이에서 한번 제거를 하고 칠십육, 칠십칠 케이에서 다 제거를 했기 때문에 뭐 지금은 뭐 어지간한 뭐 에프티엑스 빔 터지더라도 어, 버텨낼 수 있는 평단에 이제 비트코인만 평생 끌고 간다라는 생각으로 어, 홀딩할 생각입니다. 네. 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한번 보실까요? 네.
요건 저는 좀 자랑 좀 할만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이때 이 정도로 분석해서 네, 퍼블릭한 공간에 어, 올린 분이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제가 올린 분석이고요. 네. 비트코인 최저점을 찍었을 때 왜 지금 오 년 만에 현물을 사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삼 년 동안 어, 비트코인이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분석물이었는데, 보시게 되면 이제 제가 예상했던 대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네. 저점도 나왔고요. 네. 어, 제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이제 본격적인 추세가 시작될 것이다. 그래서 본격적인 추세의 시작이라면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추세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 시작될 거라고 했는데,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제 구월봉부터 양봉, 월봉상 양봉이 뜨면서 지금 삼 개월 연속 양봉이 뜨고 있죠. 네, 과연 내년 구월에 삼십팔만 달러에서 사십만 달러 고점이 찍힐지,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이 레인보우 커브의 상단인 한 십사만에서 십오만 달러, 즉 원화로 이억이 이번 사이클의 어, 단기 고점이죠. 어차피 비트코인은 저는 이제 그 이후에는 다시 또 삼십팔만 달러든 백만 달러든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좀 그걸 확인하는 것도 되게 재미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 년 동안은 제가 장기 시나리오를 세웠던 이때 비트코인 최저점에서 현물을 사면서 장기 시나리오를 세웠던 계획 그대로 일단은 가고 있네요. 좀 기대감이 조금 높습니다. 네. 실은 이때 삼월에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되면서 사이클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사 개월, 오 개월 일찍 움직이길래 이 시나리오를 폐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난 팔월에 그 이게 나오더라고요. 네. 지난 팔월에 팔월 사일 날이었죠. 네. 블랙 먼데이가 나오면서 비트코인 사십팔 케이까지 떨어지길래 야, 이거 결국 내가 이 년 전에 세웠던 시나리오대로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다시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디파이 마켓 캡도 정확히 지난 팔월 오일 날 저점을 찍고 돌파를 시도하고 있죠. 네, 여기 돌파되게 되면 이제 어, 알트코인들은 날아갈 겁니다. 네. 어, 한 가지 조금 이제 불안한 부분을 굳이 하나 찾자면 뭐냐면, 이 엠투 유동성 와이오와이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늘어나고 있진 않아요. 물론 이제 코로나 때만큼 늘어나길 바란 건 아니에요. 네, 근데 그래도 조금 이제 계속, 어, 엠투 와이오와이가 계속 우상향하는 그림을 바랬는데, 엠투 와이오와이가 이제 뭐 바이든 정권이 끝나고 트럼프 정권 들어서서 어떻게 변할지는 좀 상황을 살펴봐야겠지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늘어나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 네, 좀 그 부-, 그 부분이 가장 큰 변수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결국 돌고 돌았지만, 네, 제가 이 년 전에 세웠던 삼 년짜리 계획 그대로 가격적으로도, 음, 심지어는 추세 반전의 시기까지도 네, 가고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네. 궁금하지 않으세요? 내년 정말 구월 또는 시월에 비트코인 삼십팔만에서 사십만 달러 갈지가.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지금 조금 네, 어, 뭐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런데 욕심을 조금 부리셔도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리수는 두지 마세요. 뭐 갑자기 안 하던 선물을 한다거나, 아, 나 현물 시들 봤더니 몇백이네. 어, 야, 이걸 언제 설사 뭐 열 배 간다라고 해도 몇 천이네. 안 되겠다. 레버리지를 하자. 선물을 하자. 마진을 하자. 어, 그러면 현물로 열 배 벌 걸 그대로 깡통 차게 된다라는 걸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네. 현물 하셨던 분들은 현물 베이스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 어, 선물 단타 하셨던 분들은 그냥 선물 단타 하시면 되고, 그냥 안 하던 짓을 하게 되면 보통 이런 대불장에도, 어, 돈을 잃게 된다는 부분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